안녕하십니까, 로블록스TV의 로벅스입니다. 자, 오늘은 컬렉션 킹 달콤 젤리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그 영상이 날아가가지고요. 오늘 좀 빨리 찍어보려고요. 자, 일단 첫 번째 뜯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아까 이거 느낌 걸러서 사왔거든요. 살짝 피카츄? 노란색이요. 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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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좋은 거 나왔어?
뮤다! 뮤다! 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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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다! 와! 와! 뮤! 와씨! 와씨! 와씨!
기분 좋아갖고 안 그래?
와!
진짜.
뮤! 뮤씨!
오, 우리 이놈
겁나 좋은 거 나왔어!
겁나 좋은 거 나왔어.
뮤씨! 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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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 똑같아! 뮤다다! 여기 안에 젤리빈 있고요. 다음. 살짝 이거는 제가 느낌으로 해준 건데, 살짝, 아, 제니님 나왔다, 제니. 제니님이 나왔어. 아, 제니님 나왔잖아. 제니님 나왔잖아. 제니. 야, 이거 제니님 나왔잖아. 자, 이렇게 된 거 젤리빈 해보겠습니다. 자, 쓰레기들 여기다가 두고, 짜잔. 짜라라라. 짜라. 자, 이렇게 4개. 자, 1, 2, 3, 4. 왜 이게 2개 깠는데 4개가 있냐? 아까 여러분들 뭐라고 했어요? 영상이 날아가가지고 했는데, 제가 거기에서 마자용 2개 나온 거 실화냐? 하지만 괜찮아요. 저한테 뮤가 있으니까. 와우! 그리고 제가 예전에 한번 뽑아봤는데 이상희 씨도 있더라고. 이상희 씨 꽤나 좋은 키키. 자, 그러면은 일단 까진 거부터 먹어볼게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 상큼한데요? 와, 뭔가 좀 레몬을 그냥 부셔버려가지고 설탕 갖다 부은 그런 맛이네요. 제가 힘이 강해가지고 이렇게 누르면은 납작해져요. 그리고 이상한 제 손에 묻은 가루가 있죠.
이 가루가 겉에 있는 속을 지켜주는 보호하는 그런 맛이네요. 맛있어요, 이거. 한 9개 들어있는데 이렇게 5개 뭉탱이로 먹으면 꽤나 맛있어요. 짠. 이게 다 5개예요. 이거. 자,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대박. 와, 이거 진짜 대박이야. 너무 쫄깃해서 너무 맛있어. 하지만 우리한테는 3개가 남았다는 거. 이거는 짧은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준비하고 오겠습니다. 자, 준비가 다 됐습니다. 자, 피카츄 노래 아시죠? 피카츄 라이츄 바이 꼬부기 그 노래 아시죠, 여러분들? 제가 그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피카츄 라이츄도 없는데 할 수 있어요. 이상애플 마자용 마자용 팬텀 뮤가 나와서 이거 진짜 실화야. 자, 여러분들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여러분들 빠요! 아, 구독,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제가 이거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뮤 말고 다른 녀석 한 이거 마자용 이거 중복이 있는데 이거 구독 먼저 누르신 분께 드리겠습니다. 물론 지금부터요. 예전에 누르신 분은 안됩니다. 서운해하지 마세요. 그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빠요.